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정동원, 장민호와 함께 주접이 풍년 녹화장에 등장 녹화 중인가요? 장민호는 정동원이 여러 차례 거절 했는데 이 때문에 동의해야 했다. 정동원은 왜 나오기로 결정했나요? 현장에서 취재진에게 전해드린 소식에 따르면 정동원은 주접이 풍년 녹화장의 모습을 드러냈다. 그가 녹화를 했나요? 장민호는 녹화 시작 가스부터 정동원이 게스트로 출연하기를 원했다고 폭로했다. 하지만 정동원은 개인 일정으로 바빠 시간이 없었다. 장민호가 정동원을 초대하고 싶다고 밝혔다. KBS의 새 예능 프로그램 주접이 풍년 온라인 제작 발표회에서 장민호는 초대하고 싶은 게스트로 정동원을 꼽았다. 장민호는 제가 늘 정동원에게 하는 이야기가 있다. 너는 조르디 이후 가장 많은 팬덤을 가진 어린 아이다라는 말이다라고 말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장민호는 옆에서 동원이의 팬들을 많이 봐왔다. 그래서 정동원이 한번 나와준다면 재미있을 것 같다고 말했다. 다른 뉴스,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가 뽕숭아학당 종업식을 가졌다. 뽕숭아학당에서는 학기의 마지막을 알리는 종업식이 그려졌다. 이날 붐은 멤버들에게 1년 반 동안 뽕숭아학당을 하면서 나 이런 게 늘었다 하는 것 있느냐라고 질문했다. 이에 정동원은 연기가 좀 늘었다라고 답해 멤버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앞서 정동원이 서투른 눈물 연기로 화제를 모았기 때문. 멤버들이 우는 연기를 흉내내자 정동원은 그건 잊어달라. 그 연기는 정말 발연기였다라고 인정해 웃음을 자아냈다. 장민호는 낯을 좀 많이 가렸다. 이제 어떤 현장에 가도 낯가림을 빼놓고 가는 것 같다라고 말했다. 영탁은 저는 정말 예능 공포증이 심했다. 그걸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선생님분과 멤버들 덕분이다라며 조금 예능에 대한 성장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 뽕숭아학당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다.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사랑한다라고 고마움을 표했다. 첫 번째 주자는 정동원. 정동원은 난 뽕 진짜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지만 뽕 티셔츠를 획득하고 말았다. 게임기와 머플러를 희망한 영탁은 정동원의 원픽이었던 면도기에 당첨됐다. 정동원은 급히 바꿔요. 이거 바꿔요라고 말했지만 영탁은 어깨를 으쓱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이찬원이 게임기, 장민호는 머플러, 붐은 최신형 헤드셋을 획득했다. 이후 멤버들은 다시 돌아올 뽕숭아학당 새 학기를 기약하며 흥겹게 교가를 제창했다.
뽕에 죽고 뽕에 싸는 트로트의 별, 배로 받고 말로 주는 여러분 사랑, 웃으면 복이 와요. 딴 데 틀면 복 나가요. 다 모여라 남녀노소 뽕숭아학당이라는 멤버들의 열창과 함께 그간 멤버들의 뽕숭아학당 활약상이 흘러가 시청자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